다른 종목도 아니라 반도체 3배 레버리지 ETF를 모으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정말 간단합니다. 앞으로 시대와 기술은 최첨단 기술로 발전합니다. 지금은 발전하기 위한 기로에 서 있다고 판단이 들고요. 폭락과 횡보 구간이 이어질 때 아주 저렴하게 SOXL 반도체 주식을 모아갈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SOXL 구성 종목에는 미국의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도체는 발전되는 AI 인공지능 기술로 통한 로봇과 지구 환경을 위한 전기차의 필수 부품으로 사용될 것입니다. 경기 민감한 분야는 반도체입니다. 지금과 같이 경기 침체를 전망하고 고금리 상황에서 빅테크 기업과 기술주 중심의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반대로 주가를 저렴하게 담을 수 있는 구간입니다. 한번 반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금리 인하의 언급까지 나온다면 빅테크 기업, 기술주 중심의 주가는 상승할 것이며 경기 주가 회복은 반도체 수요의 증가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렇다면 주가 회복 시 가장 먼저 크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저렴할 때 수량수를 모아놔야 합니다. 그게 바로 경기를 타는 반도체 종목 SOXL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TQQQ는 바닥 16달러에서 25달러까지 상승해서 55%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SOXL은 바닥 6달러에서 16달러까지 상승해서 무려 165% 상승했습니다. TQQQ보다 3배 이상 높은 상승을 했습니다. 같은 100만원을 투자했더라도 수익률은 3배 이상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SOXL 지금 사서 물리더라도 수량수를 채워 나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주 보여드렸던 내용입니다. 다시 반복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나리오에 따른 포트폴리오의 최종 가치는 심리적 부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이너스 수익률 먼저. 두 번째, 마이너스 수익률 나중. 어떤 걸 먼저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저 같으면 첫 번째, 마이너스 수익률 먼저 라는 구간에서 떨어지는 하락장에서 분할 매수해서 평단가 낮추고 수량수 모아서 상승장 때 수익권 맞이하고 싶습니다. 같은 1,000만원 똑같이 투자해도 기간별 수익률에 따라서 포트폴리오의 최종 가치는 크게 달라집니다. 마이너스 수익률 먼저 라는 시나리오는 마이너스 수익률 나중 시나리오보다 더 많은 수익을 올립니다. 절대 조급하게 투자하지 않을 겁니다. 여유롭게 이기는 싸움에 천천히 투자할 예정이고요. 그 이유는 주가는 기술과 역사와 함께 우상향을 하기 때문이며 그 속에서 투자 중인 우리 투자자들은 이미 부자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